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를 배우는데 구동사 2라고 해놨죠. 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플러스 알파 하는 내용이 있어서 stick. 여러분이 스틱 하면 뭐 우리 고등학교 때 저도 하키팀이 있었는데 스틱은 그걸로 때리면 안 되죠. 스틱 막대기로. 근데 뭐 하다 보면 그걸로 슬쩍 찌르기도 하고 그래요. 여러분이 이제 극단 활동을 해본 분들은 알 거예요. 뭐 풀팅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풀 붙이는 거죠. 스티커, 스티커는 여러분이 붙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틱이 나오면 찌르기 아니면 붙이기 둘 중에 하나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문제를 보면요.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쭉 내려가다 보면 stick하고 스티커를 참조해서 적합한 단어를 넣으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적합하게 형태를 바꿔 놓으라는 얘기죠. 다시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서 다시 하는데, 자, you've got to find. 뭐, have got to는 have to하고 같은 뜻인 거 아시죠? 근데 여러분이 여기는 이거 have got to가 왜 must하고 비슷하지만 다르냐? 이거는 원래 여기 상황이라는 단어가 있는 거예요. 그녀를 찾아야 할 상황이 너에게 있다는 거예요. have 쓰나 그것을 완료형인 have got to로 쓰게 되나 찾아야 될 만한 상황이 있어요. You don't know, 모르세요. How special she is. 얼마나 특별한 애인지. She had to fight all her life. 평생을 그저 살려고 어? 응? 싸워야만 has had to죠. has had to. 싸워야 평생을 싸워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우리 정인이 뭐 이번에 죽었다 그래갖고 제 고등학교 때 제 동창도 아 뭐 교회 동창이었겠죠. 지금은 제가 교회를 안 다니지만 이름이 정인이었어요. 정인이. 이번에 애도 죽은 정인이죠. 아, 저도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그 애를 죽여갖고. She had two heart operation. 수술을 심장 수술을 두 번 했어요. 그리고 she was before 4살이 되기 전에. 그러면 더 어렸을 때 죽었으니까 뭐. She came out of them like a champ. 챔피언처럼 벗어나왔어요. Tears were running down her cheeks. 뺨에 눈물이 줄줄 흐른 거예요. She had a mother. 어머니가 있는데 어머니는 그냥 내려가면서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she had a mother. 어머니가 있는데 내려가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Couldn't be with her. 함께도 못했어요. Because she had to work 12 hours a day. 하루에 12시간씩 일해야 되네. Keep food, 먹거리를 떨어지지 않게 하느라고 유지 있게 하는 거죠. And the father, 아버지도 있는데 이 시기는 think 생각도 안 해요. 로라 앤이 was worth 나왔잖아요. 또 동사 쓰려면 ing 써야 되겠죠. worth 전치사니까. 근데 이 아버지는 로라 앤이 요 for 다음에 아무것도 안 나오죠.
round for가 나오는데 요 for는 요거하고 같으면 안 쓰는 거잖아요. 이거 우리 동명사에서 문법 시간도 로라는 로란을 위해서는 아유 붙어 있을 필요 붙다예요. 붙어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 거죠. think가 나올 땐 not는 아래쪽으로 넣어서 하고 이건 그냥 생각하다라고. 예, 뭐 이거 부정 상승이다 뭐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 not는 여기 쓰나 생각하다나 안 생각하다나 뭐 아니라고 생각하거나 뭐 그게 그거잖아요. 아유, 로라 앤 걔는 이 for 나왔을 때 여러분이 이런 건 척보 그냥 알아야지. 아, 왜 for가 나왔을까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아, 그런 부분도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여기 다 하는 건 stick이에요. Sticking 써야죠. 아, 붙어 있다의 뜻이에요. 찌르다의 뜻이 아니고 붙어 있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아버지예요. 그 아버지란 작자는 로라앤이라는 거. 아유, the going 상황이 going 진행되는 거잖아요. 상황이 got tough. 다 어려워졌을 때는 뭐 붙어 있을 생각도 하는 거예요. 같이 있어줄 생각도 하는 거예요. Yet, 아, 그럼에도, 어? 또 내려가야죠. 안 보니까. 그럼에도 she never complained. 불평도 없이 she just keeps getting brighter. 더 밝아지고 더 튼튼해졌어요. Every day of her life. 살아가는 매일매일. Her voice became fierce. 그녀의 머리는 격해졌죠. 이제 눈물도 흘리고 막 격해진 거죠. So don't you dare. 감히 허용하지 마세요. 어? Don't you dare. Don't dare 그냥 써도 되는데 중간에 U자. You don't dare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Don't you dare 그럴 수도 있는 거죠. 하지 마라. 이거 뭐 이렇게 해도 되죠. Dare 뭐 not을 뒤에다 써도 되지만 뭐 그냥 don't you dare that monster, 그 괴물 새끼가 do anything to her. 걔한테 무슨 짓도 하도록 감히 감히 허락하지 말란 말이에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해되시겠죠? Stick과 스티커를 참조해서 아무튼 막대기로 보면 찌르는 거, 스티커는 붙이는 거, 그게 붙어있다 이 뜻이잖아요. 쭉 내려가 보죠. Going 돼 있고 stick around는 비격식 가까이서 기다리다, 대기하다, 떠나지 않다. 이게 붙어있는 거에서 온 표현인 거예요. Remain or linger 뭐 머무는 거죠. 한 장소에. Stay somewhere 기다리는 거죠. 기간 동안. 그리고 wait for someone 누군가가 뭐라는 거죠. 아, 또는 뭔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거죠. 근처 around나 about나 매일반이고 붙어 있는 거. Stick이 스티커로 생각하시면 돼요. 붙어 있거나 스틱 찌르는 거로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 붙어 있는 거는 스티커. 여기 뭐 stick이라고 적어놨는데 스티커라고 보면 되죠. 찌르는 거 스티커로 붙어 있는 것 중에서 스티커다 이거죠. Stick around. 야, 좀 붙어 있어. 그거 좀 붙어 있어. 잠시. See what develops. 이거 뭔 일이 일어나는지, 어떻게 전개되는지. 이거 넌 가라. I'll stick around here. 나 여기 좀 더 있을 거예요. 붙어 있을게요.
You go ahead. 너 먼저 가라. I'll stick around until Candice show up. 캔디스가 나타날 때까지는 좀 여기 붙어 기다릴게. Hey, stick around for a minute. 잠시만 좀 있어봐. 있어봐. 붙어 있어봐. I need to talk to you. 얘기할 게 좀 있어. We stuck around after concert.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좀 붙어 있으면서 안 떠나고 거기 있으면서 to see if we could get backstage. 아유, 잘난 척하면 극단에서 연기해 보세요. 그러면 그 뒤에 그 backstage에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 제가 이 연극을 많이 한 사람은 아닌데 조금 조금 그냥 하는 척만 했었어요. 재미삼아. The kids stuck around for a time. The party가 끝날 때가 끝난 후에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안 떠나고. 자, 뭐 잘 이해되시겠죠? Stick, 스티커, 스티커, stick. 이대로 좀 알아두세요. 아무튼 stick이 차가 뭐 끼다 이런 것도 있고 또 stick to 그럼 붙어 있는 것도 있잖아요. Stick to는 뭐뭐에 집착하는 거, 붙어 있는 걸 거고 stick around는 그 근처에서 붙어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Stick to 뭐뭐에 붙어 있는 거고요. 에이, 뭐 그럼 뭐 대충 이해가 되시겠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